A는 요렇고 B는 요렇고, 어? 근데 요거 둘이 같다. 그죠? 요렇게 세 둘이가. 근데 이것을 전개하시고 거기서 삼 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. 야, 이렇게 삼 제곱 얘네들만의 계수라면 다 할 것까진 할 것까진 없잖아. 그치? 우리 이런 건 앞에서도 좀 해봤어. 그죠? 음, 근데 뭐 이거 세제곱이면 야, 뭐 이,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 할까요? 그래? A 마이너스 B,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할까? 선생님 여기서 요거 빼니까 X, 얘는 X 세제곱만 나오는데요. 어, 그래 그래. 근데 이거를 어떻게 제곱하냐? 또 얘네 둘이 어떻게 곱하고? 아니 세상에 이건 너무 너무 복잡하다. 그지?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다른 뭔가 없는가? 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이런 거를 시험에 내진 않죠. 어, 벗어났죠. 이거는 그 고일 다항식 이런 것에서 이미 벗어났어요. 단 계산을 훈련시키게 하는 거예요. 계산 훈련. 그 다음에 어, 머리를 쓰게 하는 거죠. 그런 연습이에요. 그러니까 요 자리에 얘를 갖다 넣으세요. 그러니까 A는 엑스 세제곱 플러스 B라고 볼 수 있겠네? 그러면 이 A를 여기다 넣으시면 엑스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. 오호, 이거 뭔가 나중에 탁 사라지는 거잖아. 그래서 전개한다. 그래서 간다. 엑스 삼 곱하니까 구 제곱, 그죠? 어. 가, 제곱, 이 가로 전체의 제곱, 이게 지수의 지수는 곱한다 그랬어요. 플러스 삼 에이제곱, 이거 제곱하면 엑스 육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비제곱, 그리고 여기 b 세제곱 뒤에 마이너스 b 세제곱이니까 없어지는 거야. 자, 이 속에 이 속에 엑스 삼 제곱이 어디 있나? 어디 있나요? 그걸 보는 거야. 여기는 없죠? 없어. 여기 엑스 삼 제곱이 어디 있어? 여기 벌써 육 제곱에다가야 b가 여기 이 엑스 플러스 삼인데 전개해봐. 이게 삼 제곱이 어디서 나와? 여기밖에 없어. 여기밖에.
삼 엑스 세제곱에다가 b가 뭐야? 이거 제곱한다. 사 엑스 제곱 육십이 엑스 플러스 구. 그러면 얘도 아니죠? 얘도 아니죠? 이것밖에 없지. 이거밖에 없다. 그래서 삼, 구, 이십칠이죠. 답은 이십칠.